안녕하세요. 곰진이TV 곰진입니다. 뒤에 보이시죠? 저는 한 호수, 큰 호수에 나왔습니다. 그동안 제가 나와서 보여드렸던 그 호수가 아니고 다른 호수에 와가지고 오늘 여기서 카누 타고 요 뒤에 보이는 이 섬, 저 섬에 갈 거예요. 저 섬에 갈 거고, 오늘은 혼자 나온 일정은 아니고 요 뒤에 보면 차들 있죠? 저희 회사 대표님하고 대표님 지인분하고 해갖고 셋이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카누 조립해가지고 저 섬에 가서 하루 야영 하는 그런 일정으로 왔어요. 아, 여기 호수 너무 예쁘고 좋은데요? 되게 근데 오늘 바람이 조금 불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. 네, 뭐 괜찮겠죠 뭐. 그러면 배 조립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출항해 보겠습니다.
When I'll be coming home, then I'll be at your door. When I'll be coming home, I plan to let you know the longing of my heart, the wish I carry high whenever we're apart. It takes me through the night
자, 출항 준비가 끝났습니다. 배 다 조립 해가지고 짐 앞에다가 싣고 일행들은 벌써 출발을 했습니다.
into your eyes.
한 분은 paddle boat, 저희 대표님은 이제 카약 타고 지금 가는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쪽으로 막 쏠리네요.
When I'll be coming
저도 이제 뒤따라서 한번 출항을 해보도록 하죠.
and I am on my way. When I'll be coming home, I wanna see you play the music of your heart. I'm followed by your light whenever we're apart.
It takes me through the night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.
나왔습니다. 그래도 세 번째인가? 지금 세 번째 타는 거죠? 세 번째 타봤다고 조금 이제 여유가 있네요. 사실 두 번째 탈 때까지만 해도 조금 겁도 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겁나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배가 어느 정도 막 흔들리고 그래도 이제는 좀 안정감이 있네요. 아, 여기 호수도 진짜 엄청 넓고 좋네요. 그래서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뱃놀이. 날씨도 조금 흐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괜찮아요. 바람도 살짝 불긴 하는데 위험한 수준은 아니고 굉장히 또 기분 좋은 노질이 가능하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 아, 참 항상 배 탈 때마다 느끼지만 무섭기도 하지만 참 재밌는 그런 것 같아요. 한 바퀴 쫙 돌아보고 배 여기다가 다 정박 시켜놓고 섬으로 올라왔습니다. 근데 섬 올라왔는데 이 땅 그라운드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어서 좀 적당한 데다가 쉘터랑 텐트랑 쳐야겠습니다. 일단 이 섬에는 저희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오려면 얼마든지 올 수 있고 저 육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어서 저처럼 뭐 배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날씨 바람이 조금 불고 날씨 근데 군데군데 하늘이 좀 파랗게 보여줘서 좀 좋은 것 같네요. 저기 멀리 아직 뭐 그 물놀이 보트도 막 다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얼른 사이트 구축부터 하겠습니다.
You got me like in a box. I adore everything you touch. Say, do you believe that we were meant to be? My body craves identity. Green mango peach, what a tease, calling me like the rainbow. Oh, pretty please take it easy. No one likes push and shove. Let go of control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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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 And under falling treasured skies, I'm staring deep into your green eyes. Well, two is one, so we begin. Oh, I follow you till the end, my darling. Green mango peach, what a tease, calling me.
사이트 구축 다 했습니다. 오늘 공용 장비로 어썸홀리데이 이지스 쉘터 들고 나왔고요. 저는 얼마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테스트 중인 싱글월 텐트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내부에 침낭이랑 매트랑 이렇게 오랜만에 침낭 꺼냈네요. 날씨가 이제 좀 싸늘해져가지고 500 침낭 정도는 이제 가지고 다녀야 될 그럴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구축했고, 쉘터 내부에는 각자 이제 개인 장비들 하고 테이블하고 의자들하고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. 이 쉘터는 뭐 4명이 쓰기에는 딱 좋은, 지금 저희는 3명이니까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같이 오신 대표님하고 지인분은 이제 저쪽에다가 텐트를, 대표님은 어썸홀리데이 래디언스 1.5P 타이거 카모 가지고 나오셨고, 저희 배는 이쪽에다 이렇게 정박을 해놨습니다. 바람이 좀 부니까 이게 물이 파도처럼 막 치네요. 또 본의 아니게 파도 소리 비슷한 걸 들으면서 오늘 하루 <laughs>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변 풍경은 뭐 호수에 이렇게 산들이 둘러싸여 있고 그래서 굉장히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봐. 칼이.
날이 이제 좀 됐다. 한번 갈았던 건데 좀.
원샷 원킬로 잘라야 되는데. 반장님도 한잔 하시고. 자, 저는 제가 따라 먹겠습니다. 자, 반갑습니다.
아침입니다. <laughs> 뭐 이렇게 여럿이서 오면 온 사람들하고 이제 뭐 술 한잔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사실은 영상을 거의 못 찍습니다. 같이 계신 분들한테도 조금 방해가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지금 일어났고 아침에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비 소식은 없어지고 구름이 좀 가득하긴 합니다만 날씨가 선선하네요. 좀 이제 싸늘합니다. 확실히 이제 이맘때는 이제 바람막이 같은 거 가지고 다녀야 되는 그런 시즌이 된 것 같아요. 섬 위에, 호수의 섬 위에 떠 있으니까 조용하고 주변에 아무도 없고 좋습니다. 배 한번 아침 카누잉 <laughs> 한번 할까요? 어제는 바람이 조금 불어가지고 약간 출렁출렁 했었거든요. 네, 오늘 아침은 그런 말을 쓰시더라고요. 장판이다. 오늘은 약간 장판에 가까운 그런 정도네요. 그래서 조종하기가 어제보다 한결 수월하고요. 이 아침 카누잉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되게 조용한 새벽 호수에 이렇게 노 살살 저으면서 찰랑찰랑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둥둥 떠 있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침 다 챙겨 먹고 뒤에 머물렀던 곳 깨끗하게 다 치웠습니다. 다시 이제 런칭 준비해서 저기 육지로 또 돌아가야죠. 짐 얼른 실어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육지로 가보겠습니다. 바람이 없어져가지고 완전히 진짜 말 그대로 장판이 됐네요. 여기 뒤에 패들보트. <laughs> 저 어제 저거 잠깐 타봤는데 저거 재밌더라고요. 꽤 속도도 나고 재밌었습니다. 어제 전 배, 이거 카약, 카누, 패들보트 저거 다 타봤는데 재미있었어요.